안녕하세요. 가수 현칠입니다. 칠이네 떡볶이 드시러 오세요. 다 말랐다, 그죠?
아, 이게 워낙 먹어보가.
나라 나라.
아, 받침대. 우리 사위가 만들어준 거.
맛이 다 달라. 맛이 다 달라.
맛 내는 게 다.
요거 세 가지 다가 맛이 다 달라요. 엄청 몇 번을 해가지고. 요거는 카레인데 잡내 나지 말라고 조금 넣은, 조금 잡내.
카레.
밑에 양념이 누르면 안 되니까.
이거 조금만 더
양배추하고 미리 이어가지고 좀 익어가.
내가 보나?
그래. 뜨겁긴 뭘 뜨거워.
아이가 보지.
안녕히 가세요.
그래, 내가 이거를 아, 이럴 때만 맛 죽인지. 이제 엄마 줘도 된다. 그 원래 떡볶이하고 먹는 게라 보면.
이게 떡볶이 하나 먹는 거라 봐.
네.
그치? 너무 많다. 한다.
그렇지. 어때?
다 말아 세상에. 다.
예.
네, 고마워요.
맛있어요.
완전 맛있었어요.
네.
고마워요.
예.
네. 재료가 저녁에 미리 다 썰어놔봐. 고구마도 너무 비싸다. 그만 피아노 가고 태권도 가고 다 하네. 두께가 정말 좋다. 빨리 올려주려고 올려줘야 되지. 진지. 좀 이따 이거 한번 잡숴봐. 싫고. 어.
고구마 물어 빨리.
내 그것도 하고.
물 때 빨리 물어. 이런 거는 서비스.
몽골로.
이거는 서비스. 예, 아니. 고기 아니고 잡채하고. 보통 일이 아니네.
바람 불어 내일 안 된다.
야?
아.
근데 얘가 튀기야. 지저분하지 않아 얘가. 됐어 됐어. 야, 무슨 코?
공기 컵 안 갖고 왔어?
종이코? 오징어가 실하죠. 딱 잘라 먹으라.
놀라다 보느라.
응. 어서 오세요.
한 개만 주세요, 아저씨.
예?
그거 많아가지고.
고추만 3개?
네.
언니야, 혹시 아까 전에 마스크 흘리는 거 없지? 있으면 찾아래. <laughs> 어디야 뭐. 아니 마스크 같아. 요즘 제일 중요해.
저건 얼마인데?
네? 똑같아요.
5개야.
네.
아, 저는.
뭐야?
응?
똑같아.
이거 다 안 할 거다. 예.
예. 이거는 서비스.
예. 세 개, 몇 개, 얼마예요?
5개 3,000원요.
5개 주세요. 고맙습니다.
이것도 날라갔다.
오늘 무슨 날이에요?
이거 오뎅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뎅.
아, 날 좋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도 준비하나 좀.
고마워요. 안녕히 가세요.
순대 1인분.
이모야 또 순대?
네. 뼈 빼고 주시면
두 개, 아, 이거 두 개.
몇 개월 했어요.
예, 예, 1,000원 나서 2,000원 더.
우리가 그 맡아갖고 몇 개월 이벤트 했어요.
이거 두 개.
뭐 주세요?
안녕히 가세요. 응, 알았어. 오른쪽 빼고.
서비스 돌락하면 이만큼 못 주는데 1,000원치기 때문에 이만큼 주는데.
아이고. <laughs> 이거 잡수면 맛있다, 이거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먹음직스러워요.
점심 거가가 먹을 게 딱 하시지.
딱 시원.
이것도 잡사.
우리 양 많지요?
그렇지, 반대만 가라.
내려라.
안녕하세요. 가수 현칠입니다. 지난번 구미 구평장 국수집으로 인사드렸는데 너무 큰 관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특제 소스로 매주 수요일 동화 IC 3차에서 분식집을 하고 있는데 현칠이가 만드는 칠이네 떡볶이 드시러 오세요.
어디 먹으마? 손님이 사과를 선물로 가져.